안녕하세요. 충북체육회 홍보요정 미니입니다. 다이어트에 관련한 궁금증, 오늘은 십만 유튜버 살빼남 선생님을 모시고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짠!
짠! 안녕하세요. 유튜버 살빼남 한의사 김희준입니다. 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도 지금 여름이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정말 궁금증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살 빼는데 나이 들어 보인다 이런 말 들으신 적 있죠?
음, 운동 중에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 무엇이 더 중요한가요?
이게 유산소 운동이 지방을 분해하는 거, 태우는 거에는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또 이게 다이어트가 뭐 지방만 태우는 게 다가 아니고 근육도 좀 멋있게 보이고 싶고, 뭐 바프한다면은 근육을 보여야 되니까 근손실도 막아야 되고, 또 그러면 또 무산소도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는 없고 둘 다 중요하다. 그래서 둘 다 어느 정도 좀 섞어서 하는 경우가 그래서 많은 거죠.
음. 아, 그럼 결국엔 둘 다 중요한 거네요.
네, 그렇죠.
어, 그러면 그 효과는 어떻게 조금 다른가요?
음. 자, 이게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은 유산소를 하면은 체지방 분해가 활성화가 돼서 지방만 분해돼서 아주 좀 잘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체중 감량을 위해서만 하든지 아니면 체지방만 빼는 게 중요하다. 그럼 유산소를 하시는 게 좀 굉장히 중요할 수 있고요. 그거 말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이게 체중이 빠질 때 꼭 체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도 빠질 수가 있거든요.
음.
이제 조금 더 연령대가 높으신 여성분들은 살 빼는데 여기가 뭐 축 늘어졌다든지 너무 나이 들어 보인다든지 그런 거 들으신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가 대부분 근육이 빠졌을 때 아니면은 탄력이 없어졌다, 근육이 빠진 거. 그래서 그런 피부적인 면이나 그런 걸 좀 다 신경 써주려면은 역시 무산소 운동을 해서 근손실을 막아주고 근육 보호를 좀 해줘야 된다. 네, 그래서 두 가지가 둘 다 일정한 효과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산소 운동이라고 해서 지방 분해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유산소 운동이라고 해서 근손실 방지가 아예 안 되는 게 또 아니에요. 네, 둘 중에 더 잘 되는 게 있을 뿐이지 뭐 아예 하나도 못한다, 이건 아니다.
음, 결국에는 둘 다 해야 한다는 뜻인데 한 번에 할 때 얼마나 해야 할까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이제 미국의 임상건강증진학회라는 데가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건강정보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를 좀 말해주는 그런 데입니다. 말 그대로 건강증진학회.
아,
예, 연구 결과를 낸 게 있는데 삼십 분 동안 운동을 한 사람들이랑 육십 분 동안 운동을 한 사람들이랑 이렇게 체지방이 분해를 되는 걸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비교를 해봤더니 체지방 분해되는 게 얼핏 생각하기에 육십 분을 한 사람이 운동을 두 배 했잖아요.
네.
그럼 체지방 분해가 두 배가 돼야 되는데 두 개를 비교해봤더니 체지방 분해가 똑같았던 겁니다.
아,
네, 그러니까 삼십 분까지는 이제 효율이 좋고 잘 되는데 그 이후로는 사실은 체지방 분해가 더 많이 되는 건 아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삼십 분 정도면 운동이 충분하다고 본다.
뭐 여러 가지 이론이 좀 있는데 사실은 일반인 레벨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게 뭐 어느 쪽을 앞으로 하든 뒤로 하든 아니면 솔직히 뭐 유산소를 십 분 하다가 무산소 십 분 하다가 뭐 중간에 끼든 이게 일반인 수준에서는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아,
순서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아.
내가 편한 대로 그냥 운동은 하는 대로가 좋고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다. 네.
선생님, 대체 다이어트에 가장 좋은 운동은 무엇인가요?
다이어트에 가장 효과가 좋은 운동.